보정 초기하게 사타 실수 안 해야지. 이상한 거 잡고 있다. 이 계산도 못하노 그거.
와.
어? 게임 쉽게 이길 수 있는 걸. 이 새끼 싸가지 없게 와키로 죽이네.
그 와키로 죽이네.
상대방 게임하는 상대방 존중 안 해?
존중을 안 해주네, 존중을.
그래서 오늘은 딴 거 없어요. 그냥 미션 받으면은 게임하고.
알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미션은 채팅이나 두뇌로 내용 말씀해 주시면 돼요. 재훈이 맞을 때 아파하기, 지면 눕고 승리 포즈 따라하기. 같이 할게요. 이거 미션 같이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아파하기 준비해.
안되겠다. 그 전설의 그거 해야겠다. 이 절대 무조건 이 필승법.
아니 맞아도 상관없어.
아니요, 필승법이요.
이런 건 너무 순식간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해야 돼.
이런 거 순식간이기 때문에. 네. 오, 왜 이렇게 세? 좀 센데?
아!
아이고, 우리 형뚱이가 10,000원 고맙다.
아유, 10,000원 감사합니다.
오, 뭐야. 승리 포즈 할 준비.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야, 해도 해야 돼, 해도 해야 돼.
<laughs> 이거 승리 포즈 오면 따라하면 돼.
뭐야, 뭐야, 승리 포즈 뭐야, 승리 포즈 뭐야.
부끄럽네. 정재훈 스킬 쓸 때마다 스킬명 외치면서 승리. 3만원 미션 우리 의학님 미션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당근 사오지씨.
당근사 OGC.
일단 처음에 바늘 독병 벽돌 장전해주고요.
자, 내정자도 잘하세요.
그리고 강투 바늘 던져줍니다. 강투 독병 던져주고요. 펴주시고 벽돌 던져줍니다. 그리고 일발 쓰고요. 내격 쓰고요. 무릎 찢기 합니다. 그리고 어깨치기. 아, 이건 말 안 해도 되죠.
네네.
어퍼.
네.
그리고 강화투척 벽돌 합니다. 그리고 넥스하고 1타 1발, 그리고 2타 무찌, 그리고 마운트 씁니다.
그리고요. 네. 그리고요.
그리고 순보 내격 쓰면서 빠져줍니다.
<laughs> 반스로.
그리고 벽돌 던져줍니다. 벽 베노마인. 그리고 그물이요. 그리고 독병 한 번 더. 자, 한 번 더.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내격에 그리고 어퍼 쓰고, 그리고 무릎 찢기 하고 이중 뒷골목 싸움 폈습니다. 어퍼 쓰고 한 번 더 어퍼 쓰고요. 독병.
네.
독병이다. 벽돌.
벽돌이요?
네, 벽돌 맞습니다. 그리고
그물?
예, 벽돌이고 일발 마운트 씹습니다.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약간 중간에 처음엔 스무스한데 중간부터 약간 머리 아프신 것 같은데요.
살짝 내정지 왔습니다.
<laughs> 태안 씨가 강남식 콤보 써서 1승하기 3코인. 핑 0에 클린하신 분.
근데 네, 템 좋네요.
좋아요.
조금 했어야겠다.
시작까지 들어야 돼.
컨디션 쓰다가 개처맞습니다. <laughs> 습관적으로 누르시면 안 돼요, 잡기. 오, 좋아.
오케이.
1타 바닥 좋고요. <laughs>
아, 왜 하자마자 스톡 나?
좋아요. 괜찮아요.
아, 이 새끼 근데 아니 플레이가 근데 이렇게 허세가 배어 있어야 돼요.
아, 아니 이걸 왜 때리면 스톡 나냐고.
아, 집중하세요. 괜찮습니다. 편하게 하세요.
아,
트리플 탭을 썼어야 되는데.
그러게요. 제가 없을 때 해가지고 적응이 안 되네요.
난사가 요새 진짜 좋습니다.
콤보했어야죠. 허세로.
아, 기회를 잡아. 게임도 이거 게임 지면 말짱 꽝이에요. 좋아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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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무빙으로 압도 중.
슈퍼아머? 어, 거기.
저것도 허세입니다. 저것도 허세예요.
이거 제가 약간 런처 느낌이 허세인데. 오, 카운터 좋아요. 자,
좋아, 가자. 아, 왜 이래?
아, 괜찮아요. 살렸어.
아우, 콤보를 못하겠네.
괜찮아요. 지금도 충분히 멋있습니다. 좋아요. <laughs> 좋습니다. 저 그거 보고 싶어요. 띄운 다음에 바베큐 하나만 던지고, 아, 건호크 하나만 던지고 바로 바베큐 쓰는 거. 존나 의미 없는 콤보. 건호크 던지는 콤보. 오, 좋아.
오!
오, 오, 아, 까비.
아! 왜 이렇게 스톡이 많이 나냐?
오! <laughs> 와, 잘했어. 이 정도면 좋아.
이 정도면은 된 거지.
이 정도면 됐어.
인정.
이 정도면 잘했어.
이 정도 무조건 인정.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비판받으면서 남격으로 쌩 금강새끼 하면 10,000원.
아니 비판이 아니라 이거 비난받는 거 아니야.
자, 다 미션 한번 바로 가볼게요. 자, 아, 신경질스럽게 쓰리톤 할 때 움직이지 마. 졸라 두껍네. 아니, 불그레우지에 초반부터 깐다고? 3에서 5초 위에 끼는 게 안정적이지 않아. 집중하기에 뛰어봐. 자, 콤보 한번 본다. 옆에서 어떻게 넣는지. 자, 어깨치기, 어깨치기. 왜 이렇게 딜을 늦게 넣어? 이러면 스턴 나잖아. 안전하게 빠지라고. 이따구로 게임하는 거 어디서 보정 다 빠지지도 않았는데 다시 철상고 쓰는 거 보소. 이 씨발에 탱탱불에 개불에 소불에 말벌에 새끼 슈퍼아머 슈퍼아머 라덴 써 라덴. 나 이런 새끼 자기 주관이 없어. 시키는 대로 게임해. 미친 새끼 아니야? 자, 센 금강 새끼 해야 되지. 이거 머릿속에 의식하고 있어라. 바닥. 야, 이 새끼야. 맞겠냐 그게 퀵잡이? 자, 천천히 해, 천천히. 게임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슈퍼아머 쿨 타임 안정적으로 기다려. 뛰다니지 말라니까. 정신 사납다고 이 씨발의 탱탱볼의 새끼야. 그게 맞겠냐 야 이 개새끼.
자, 생 김강세 킬 이거 잊으면 안 된다. 슈퍼아머 쿨 타임 많이 남았기 때문에 안정적이야. 천천히 해, 천천히. 성격대로 급하게 하지 말고. 씨부랄 못 참겠네. 이거는 족같아. 이거 장진욱 따라했지 개새끼. 자기 주관이 없어. 이거 맨날 장진욱이 하는 거잖아. 또 따라해. 이걸 왜 맞아 이 개새끼야. 금강새 킬! 금강새 킬! 한 번에 성공해라. 마지막은 칭찬 참 잘했어요. 좋습니다.
이건 비판이 아니라 그냥 비난, 그냥 욕설인데?
<laughs> 맞아. 너 이거 그 재훈이 한 판 더 할래? 그냥 들어가 있으니까.
그렇죠?
무국으로 하고 정재훈 비판하면서 게임하기 1승. 너 항상 보면은 맨날 다리 떨더라. 얘 너들이 한 말 몰라? 복 나간다고 복 나가. 너 때문에 오늘 재수가 없잖아. 야, 상대 지금 뭐야? 여론
오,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아니 왜?
여런초한테 게임 지면 사람 새끼 아닌지 알고 스트라이커로 내가 장진우 그 새끼 볼 때마다 개빡쳐. 무국으로 게임할 때마다 맨날 한마금한테 쳐맞는단 말이야. 그거 봤어 안 봤어? 대답해.
봤어요.
집중해라. 슈퍼아머 잘 키고 잘 들어가야 돼. 자, 너 생각해. 정재훈, 장진욱 똑같이 지읒지읒 이응이네. 너네 둘이 무슨 사이야?
플러스 장재원.
잠깐만, 이 새끼 내가 학교도 같은 초등학교였네. 콤보 킬 때 강권 왜 안 켜 이씨. 안 킨 이유 해명해. 강권 안 킨 이유. 지금 킨다고? 그럼 이전에도 스톱! 강권을 안 켰기 때문에 콤보를 길게 하게 되었고, 콤보를 길게 하게 되었기 때문에 회피율이 올라가였고, 회피율이 올라갔기 때문에 close kick이 스톱이 난 거야. 맞아 아니야? 대답해.
맞습니다.
<laughs> 이거 오케이. 자, 받아. 자, 여기서 상대 퀵수 없다. 집중해. 콤보 실수하지 말고. 자, 이거 핵토킬까지 있는 거 알고 있지? 핵토킬 미션 성공하면 어떻게 해야 돼? 핵토킬을 하기 전에 상대방 HP를 많이 빼놔야지 안정적으로 게임을 할 수 있겠지. 맞아 아니야?
네, 맞습니다.
자, 여기서 super armor cool time 돌아왔어. 바닥에서 뭐 하는 거야? 그 짓거리 하다 스톱 나가지고 게임 지면 어떡하려고.
뭐,
생각을 하란 말이야. 생각을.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뭐해? 이건 아니 못했어. 나였으면 2초 전에 기회 잡았어. 어? 자, 어쨌든 핵토킬이야. 이번에 강권 또 안 걸어놔. 자, 강권. 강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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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고 핵토. 수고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잘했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아주 잘하셨어요. 옆에서 훈수두기 태안이 난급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역그래플러 훈수두기가 있어. 일단은 마법사전은 기본 1, 2, 3, 1, 2, 3으로 무조건 돌격해야 돼요. 꼭 이 새끼도 자기 주관이 없어요. 자, 시킨 대로 다 하죠. 여기서 이건 좀 아니요. 해머킥으로 기회를 잡으면 여러분들 딜이 낮잖아. 맞자 맞아 아니야. 질풍각으로 잡아야지 스탠딩 어깨 잡아 딜이 더 세잖아. 이 새끼는 자기가 자기 살을 깎아먹은 거라니까.
너는 버프를 너무 많이 켜.
맞아. 한두 개만 키면 되지. 괜히 쓸데 허세 벌어가지고.
그러니까 허세라니까 이거.
맞아. 잠깐 여기서 아 잠깐 아 그래 아 어? 봐봐 지금도 의미 없는 backstep질하고 콤보 깔끔하게 넣었으면 그런 천천히 때려서 와이드 캐논 스파이크까지 가야 돼. 어휴 뒤에 호소리 있는데.
진짜 못 참겠네.
자, 여기서 바닥 바닥. 고정 초기하게 사타 실수 안 해야지. 이상한 거 잡고 있다. 이 계산도 못하노 그거.
와.
어? 게임 쉽게 이길 수 있는 걸. 이 새끼 싸가지 없게 와키로 죽이네.
그 와키로 죽이네.
상대방 게임하는 상대방 존중 안 해?
존중을 안 해주네, 존중을.
이런 쓰레기 같은 새끼. 그럼 던파 접어야 돼. 자, 여기까지. 재훈이가 현도 꿀밤 2대 2만원이요? 때리세요 빨리.
진짜 주시나요?
네네.
<laughs>
무서웠어.
두 대 때릴까요?
네네, 괜찮아요.
진짜 때려도 돼요?
네네. 너무 세게 때리지 마요.
풀 파워로 때려, 풀 파워로.
아 근데 머리가 푹신푹신해가지고 괜찮을 거예요.
오.
미안해요.
괜찮아요. 좀 더 세게 때려주세요.
알겠어.
그래야
알겠어.
아, 좋습니다.
와.
자, 2만원 주세요. 아니 잠깐, 근데 중요한 게 먹튀인 것 같은데.
에이, 설마요.
잠깐만.
에이, 충전하러 가셔야겠죠.